네, 우리 구독자님들 반갑습니다. 김유나입니다. 자, 오늘도 젬백스 같이 보도록 할 건데, 어제 아주 짧게 제가 이제 주주배정, 우리 유상증자 진행 중이기 때문에 이 주주배정 유상증자가 뭔지에 대해서 알려드렸더니 조금 더 자세하게 유상증자 절차가 어떻게 되고, 그래서 나는 며칠 날 뭘 해야 되고, 유상증자를 안 받기 위해서 또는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설명 요청이 너무 많이 왔어요. 그래서 한번 싹 정리를 해드릴 거고, 이제 날짜 올 때마다 제가 하루 전날, 이틀 전날 받으실 분들은 이렇게, 안 받으실 분들은 이렇게, 받는 게 좋은지 안 받는 게 좋은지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해서 유상증자 꼭 이제 여러분들 좀 늦지 않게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유상증자가 뭐예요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 그래서 이거부터 알려드릴게요. 자, 유상증자가 뭐냐면은 기업이 돈이 필요한 거예요. 한마디로 돈이 필요하다 보니까 이제 은행에 가면 비싸잖아. 그래서 최대한 싸게 자금을 조달할 수 있는 방법이 뭐예요? 유상증자예요. 자, 그런데 유상증자가 또 여러 개가 있잖아. 세 가지의 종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유상증자는 일반 공모 방식이 있고요. 삼자 배정 방식이 있고, 지금 젬백스가 한 건 뭐야? 주주 배정 방식이에요. 주주 배정 후 일반 공모라고 나와 있죠. 이게 뭐냐면은 일반 공모는 말 그대로 정말로 지금 돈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고, 어? 엄청나게 이제 투자자, 우리 기존 투자자들한테 그렇게 신뢰도를 쌓지 못했을 때 그냥 아무나 지금 젬백스를 이날 몇 시까지 보유한 사람들은 유증할 수 있는 권리가 주어지며 유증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라고 대놓고 광고를 뿌린 거예요. 그냥 일반 누구에게나 아무나에게나. 어? 그래서 이제 유증 받을 사람들이 잘 안 모이죠. 자, 근데 이제 주주 배정은 뭐예요? 우리 기존 주주님들, 우리가 이런저런 이러쿵저러쿵 사업을 하려고 해서 이만큼이 필요해요, 돈이. 젬백스는 얼마야? 이천사백억을 했죠. 이천사백억이 연구비로 얼마, 빚 갚는데 얼마 필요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기존에 있던 우리 주주님들께서 도와주시면은 회사 가치를 증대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이제 그냥 주식을 사라 하면 안 사잖아. 조금 싸게 살 수 있는 권리를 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어, 보통 내기가 아니면 못한다. 이제 젬백스 팬층이 많죠. 그래서 이제 팬층이 많으니까 주주배정 성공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기업인데, 어쨌든 간에 이 주주배정하고 혹시나 우리 기존 주주님들께서 유상증자 참여를 낮아서 돈이 안 모이면 어떡해요? 그때는 일반 공모도 돌릴 가능성이 있습니다를 이제 언급을 하는 거예요. 삼자 배정은 뭐예요? 개인이 아니라 이 사업체 있죠. 뭐 예를 들어서 다른 기업이나 아니면 다른 사모펀드나 외부 뭐 해외 투자자들 이런 애들한테 돈을 조달을 받는 거예요. 삼자 배정을 하게 되면은 그래서 정말로 좋기는 하죠. 그래서 이제 삼자 배정 말고는 이제 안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장단점이 있습니다. 일반 공모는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좋다고 볼 수는 없고요.
이 주주배정은 정말로 이 회사가 돈을 낸 만큼 값어치를 했을 때 기존 주주들과 더 한층 높이 올라가고 이 지분 희석률이 굉장히 적을 수가 있겠죠. 기준, 기존에 있는 사람들이 산 거기 때문에. 자, 근데 삼자 배정은 뭐예요? 말 그대로 외부 투자자예요. 외부 투자자들은 뭐야? 돈을 내고 그만큼 차익이 나와야지 투자를 하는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올라가면 어때요? 이 꼭다리에서 팔려고 하는 새끼가 많겠죠. 그래서 삼자 배정이 좋아요. 근데 중장기적으로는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물량도 많이 나오고요. 중간에 빠그라지는 경우가 많아. 납입일이 만약에 십이월이야. 근데 이제 시월이잖아. 지금 구월이죠. 구월에 이제, 이제 유상증자를 하기로 해요. 십이월에 돈 내겠습니다 했는데 얘가 투자자다 보니까 계속 딴 데를 기웃기웃 거려요. 시월, 십일월에 젬백스보다 더 가치가 있는 기업이 발생했네. 어떻게? 납입 안 해. 빠그라지는 경우가 많다. 자, 그래서 장단점이 있습니다. 아, 그래. 오케이. 여기까지는 이해했어. 근데 주주배정으로 했으니까 내가 이제 유상증자를 받으려면 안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정말 쉬워요. 이게 처음에 보면 복잡하니까 짜증나고 어려울 수 있어. 근데 정말 쉽습니다. 이 유상증자를 받느냐 마느냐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이 받느냐 마느냐도 여러분들이 고민할 필요가 없어. 딱 하나만 보면 돼. 이 회사가 얼마나 좋고 얼마까지 올라갈까, 받는 게 맞을까, 안 받는 게 맞을까 고민할 필요가 없어. 자, 그래서 이제 순서대로 설명을 드릴 건데 일단은 우리가 봐야 될 게 뭐예요? 기준일이에요. 자, 여기 젬백스의 이제 유상증자 이제 공시를 보게 되면은 자, 또 여기 짜증나죠. 보면은 자, 보면은 자, 여기 신주 배정 기준일이라는 게 있어요. 팔 번에 여기 보이죠? 신주 배정 기준일이 언제야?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일일입니다. 무슨 말이야? 이날까지 가지고 있어야지만 젬백스 유상증자를 참여하든지 말든지 일단은 권리가 생기는 거예요. 어? 내가 지금 당장 유상증자 받을지 안 받을지 고민이 돼. 그래도 이날까지는 가지고 있어야 돼. 근데 우리가 이제 플러스 이거래의 기준이죠. 우리 잔고에는 찍혀도 은행 시스템상 이게 진짜로 전산상에 여러분들이 샀다. 이 기준일을 맞추려면은 이거래 전에 사야 돼요. 자, 그러면은 이 날짜가 시월 일일이 아니라 며칠 날까지는 정말 사고 들고 있어야 된다는 거야. 이십구일까지. 구월 이십구일까지. 이거 일단 체크해야 돼. 신주배정 기준일 이거래 전이니까 구월 이십구일까지. 자, 팩트 들고 있어야지 유증 받지 안 받을지 권리가 생겨요. 이 만약에 구월 삼십일 날 서, 샀어. 그쵸? 만약에 이때까지 가지고 있었어. 이, 이날 사서 이날 가지고 있었어. 유증 받을 권리조차 없어. 어? 그냥 아예 못해요. 근데 내가 고민이 되잖아. 그럼 일단은 이날에는 팔지 말고 들고 있어야 된다는 거야. 자, 그러면은 어떠한 권리가 나오냐면요. 신주 인수권 증서가 여러분들께 주어집니다. 이제 주어져요.
자, 그러면은 이제 신주 인수권 증서가 있는 사람들은 뭐예요? 유증을 참여할 수도 있고 포기할 수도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이때 동안 이제 고민을 진지하게 해보고, 아, 좀 부담스럽고 돈 여력이 없어. 추가적으로 이 주식을 싸게 살 수 있는 권리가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걸 더 살 자금이 없어? 그러면은 얘를 팔면 돼요. 어, 안 팔면 그냥 유증이 자동으로 되는 건가? 아니, 자동으로 안 돼요. 청약해야 돼요, 또. 근데 이 신주인수권을 안 팔면 그냥 날리는 거예요. 자, 우리 신주인수권 증서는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유상증자를 받을지 안 받을지에 대한 권리에 대한 증서예요. 이 권리를 갖고 싶은 사람도 있단 말이야. 이 권리를 그래서 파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 권리 가격은 뭐야? 어? 우리한테는 그냥 꽁수익이에요. 할인 쿠폰을 그냥 딴 사람한테 돈 주고 파는 거예요. 마트에서 십 퍼센트 쿠폰이 있잖아. 근데 이거를 그냥 여러분들이 오백 원이든 천 원이든 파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젬백스 매매할 때 주식 주문에 들어가서 하잖아. 이거 안 돼. 어디서 해야 돼? 신주인수권만 매매를 하는 또 창이 있어요. 신주인수권 여기 보면은 현재가 하면서 지금은 신주가 이제 상장이 안 됐기 때문에 안 나오는데 여기서 이 신주인수권 주, 주문하는 데서 해야 돼. 오랜만에 해가지고 저도 까먹었는데 어, 여기 신주인수권, 수익증권, 주문 여기서 해야 돼요. 아시겠죠? 지금은 안 뜨지만 이 젬백스 신주가 상장을 하면 뜨게 됩니다. 그래서 안 팔아도 큰일은 안 나. 대신에 수익 벌 기회를 놓치는 거예요. 이게 날짜가 정해져 있어요. 신주인수권도 이제 언제부터 매매를 하는지 정해져 있는데 아직 확정이 안 돼서 그런지 날짜가 안 나와 있네요. 자, 그래서 지금 일단은 왜냐면 이게 다 예정이잖아. 예정, 예정, 예정일. 날짜가 이제 지나면 지날수록 이게 확정으로 바뀝니다. 어쨌든 간에 이제 아직 확실한 건 아니에요. 확정 예정일이 십일월 이십팔일인데 이 예정 발행가가 얼마예요? 삼만 칠천 원. 지금보다 싸게 사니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유증을 받아야 돼, 말아야 돼? 받아야 돼. 왜? 삼만 칠천 원에 살 수 있으니까. 지금 사만 이천 원짜리 삼만 칠천 원에 살 수 있으면은 내가 단타를 쳐도 되는 거예요. 유증을 받아가지고. 물론 주가 변동은 있겠지만 어쨌든 간에 싸게 살 수 있는 권리죠. 자, 그래서 이제 아마 이 신주 인수권 젬백스 들고 있는 사람들은 다 문자로 올 거예요. 이날 안에 유상증자를 받을 사람들은 들고 있으면 되고, 어, 만약에 받을 생각이 없다 하면은 신주인수권을 꼭 매도하세요라고까지 문자가 오나? 어쨌든 신주인수권 상장일이 몇 날부터 며칠이니까 한 삼, 사일 돼요. 이날 안에 뭐 대응을 하세요라고 문자가 옵니다. 날짜 이제 확정이 되면은 저, 저도 이제 영상을 찍을 거라서 걱정 안 해도 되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이 별도의 창에서 여러분들이 신주인수 권리증서를 팔아야 돼요. 팔면 뭐야? 유상증자 받을 권리를 주고 나는 그냥 일정 금액의 수익을 거둘 수 있는 거예요. 어마무시한 수익은 아니고 몇천 원, 몇만 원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 한다고 큰일은 안 나지만 하면 꽁수익을 먹을 수 있다.
자, 그래. 어, 뭐 여기까지 왔으면은 이제 두 갈래로 나뉘겠죠. 신주를 판 사람, 신주 권리 증서를 들고 있는 사람. 이, 이 사람들은 아무것도 할 게 없어요. 어? 그냥 아무것도 할 게 없어. 유증에 대해서는 받을 권리를 포기해버렸으니까 그냥 주가 대응하면 돼요. 근데 이, 내가 여기까지 받을 생각이 있어서 왔어. 안 받을 수도 있지만 받을 생각이 약간 조금이라도 있어서 일단 신주를 들고 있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이 날짜, 이 청약 예정일 있죠? 이 날짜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일에서 사 일 안에 결정을 해야 돼요. 이때는. 뭘 보고 결정을 해야 돼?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삼만 칠천 원에 어? 유상증자를 받을 수가 있는데 젬백스 주가가 삼만 오천 원까지 떨어졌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받아야 돼, 말아야 돼? 받으면 안 되죠. 유상증자가 뭐야? 메리트가 뭐야? 이 주식을 더 싸게 살 수 있는 게 유상증자의 메리트예요. 근데 삼만 칠천 원이야? 지금 현재가가 삼만 오천 원인데 받으면 안 되죠. 그냥 유증 안 받고 여기 시가로 사는 게 낫죠. 근데 만약에 이날 갔는데 어때요? 주가가 올랐어. 사만 얼마야. 아직도. 어? 그냥 내가 유증을 받자마자 팔면 수익이 나는 그런 구조야. 예를 들어서 삼만 칠천 원에 유증을 받을 수 있는데 삼만 구천 원이야? 그럼 받아야죠. 그러면은 이제 결정이 끝났으면 어떻게 돼요? 청약을 해야 됩니다. 이것도 확정이 아니에요. 예정일이에요. 자, 청약 예정일에 여러분들이 이제 이 날짜가 확정이 되면은 직접적으로 이제 모바일 핸드폰으로 하건 이 컴퓨터로 하건 이 나는 내가 가지고 있는 신주 인수권 증서를 써서 이 유상증자를 받고 싸게 사겠습니다를 확정을 짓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쉬워요. 이제 청약 이제 이거 딱 젬백스 들고 있는 분한테 알림이 뜰 거야. 그 링크 타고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 돼요? 신주 인수권을 사용하겠습니까? 해서 예, 다 하고 난 다음에 어 이제 확인 눌렀으니까 증권사에서 문자가 띠링 와요. 어, 네 지금 주식 이만큼 갖고 있고 이만큼 청약할 수 있으니까 어, 여기서 고를 수가 있거든. 또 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뭐 삼십 퍼센트. 이 유증을 내가 만약에 어, 열 주를 받을 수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 선택하는 거야. 몇 주 받을지. 그러면 이제 내가 만약에 열 주를 다 받겠다고 결정을 했어요. 여기서 고를 수가 있거든요. 그럼 어떻게 돼? 이에 맞는 금액이 띠로링 하고 문자가 옵니다. 자, 그럼 문자대로 이날 몇 시까지 입금하세요까지 문자가 와요. 그럼 어떻게? 날짜 맞춰서 입금을 해놔야죠. 그럼 유상증자 끝. 여기서부터는 여러분들이 할 게 없어. 증권사에서 알아서 이제 날짜 맞춰서 여러분들의 잔고에 유상증자로 나온 거를 이제 상장을 시키는 날, 여기 보면은 상장일이 있죠. 신주 상장일. 어, 어딨어? 어, 신주의 상장 예정일. 이 날에 상장을 시켜줍니다. 자, 이날 이제 청약을 하고 나는 받겠습니다. 돈 지불했잖아. 그러면은 삼만 칠천 원에 산 주식이 여러분들의 잔액에 이제 이 예정이에요. 이것도 상장 예정일이니까 이십삼 일 날 입금이 되는 거예요. 쉬워요. 요즘 그리고 하도 이 모바일 엠티에스, 뭐 증권사 엠티에스들이 다 잘 돼 있어가지고 옛날에나 유상증자 받는 게 어려웠지 이거 읽어보면은 다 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그래도 처음 하면 다 불안하죠. 이게 맞나 싶고 이게 하라는 대로 했는데 된 건가 싶고. 영상 찍을 거예요. 라이브로 같이 할 겁니다.
그래서 날짜 맞춰서 꼭 해야 되는 때는 이제 하루 이틀 다 텀이 있기 때문에 청약일도 이틀 동안 하고 신주 상장에도 삼 일 동안 이제 하고 하다 보니까 걱정할 거 없어요. 어? 그래서 다 같이 하면 돼요. 이 구조를 근데 이해를 하고 있어야 이게 지금 무슨 단계고 이걸 이해하잖아. 그래서 이게 아예 몰랐어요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좀 영상을 한 번 더 돌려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오늘 또 하나의 공시가 떴죠. 아이알 떴어요. 아이알이 떴는데 구월 이십삼일 날 하겠대. 어, 뭐 하겠어. 모든 투자자를 대상으로 하다 보니까 유상증자를 지금 왜 받고 지금 우리 사업이 얼마나 진행됐는지 질의응답하고 이제 하고 있는데 유상증자 앞두고 이거를 하는 이유가 뭐야? 유상증자 참여율을 끌어올리기 위해서고 말할 건덕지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에 대한 기대감이 있을 수가 있고 유상증자를 이제 이런 걱정을 하시는 분이 있어요. 내가 삼만 칠천 원에 청약을 했는데 상장일이 이제 상장일 날이 십이월 이십삼일에서 이십 일 뒤잖아. 그쵸? 그럼 그 안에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떨어질 수 있어요. 대신에 유상증자를 설, 성공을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다시 반등합니다. 이 청약이 진행이 되고 이 상장이 되기 전, 여러분들이 잔고에 꽂히기 전에 이 주가가 떨어지는 이유가 뭐예요? 유상증자가 나가리 될 수 있는 불안함이 있고요. 그리고 이 증자 물량이 상장이 되면 어떻게 돼요? 이 상장이 되게 되면은 이 싸게 산 사람들이 바로 팔아버릴 수도 있잖아. 이거에 대한 매도, 그리고 어쨌든 간에 주식수가 늘어났으니까 희석에 대한 불안감이죠. 자, 근데 이거는 며칠 안 가요. 그러니까 아씨 이거 유상증자 받지 말고 그냥 시가로 살걸. 너무 연연해 할 필요 없다. 왜? 어차피 얘 세력이 들어온 종목인 거 확인했으니까. 그래서 나는 일단 유상증자 뭐 머리로는 이해했지만 막상 실전으로는 좀 어렵다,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미리미리 구독해 두시고 저희 소통방 입장하시면 제가 알아서 날짜 맞춰서 딱딱 오늘 내일 이거 해야 됩니다. 받을 사람 이거 하고 안 받을 사람 저랑 같이 신주인수권 매도하고 해야 됩니다 할 거예요. 그리고 유상증자를 받는 게 좋은지 안 받는 게 좋은지 지금 결정 못해. 왜? 시가를 보면서 판단을 해야 돼. 이 종목이 너무 좋아. 아니면 별로인 것 같아. 이래서 유상증자를 받을지 안 받을지 결정을 하신다고 생각하는 분들인데 아니에요. 왜냐면 유상증자는 말 그대로 우리 주주들한테 싸게 살 수 있는 권리를 주는 건데 싸게 살 수 있는 권리보다 시가가 낮으면 받을 필요가 없어. 얘가 아무리 좋아도. 그쵸? 이거 바보 같은 짓이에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결정해야 되기 때문에 나도 실시간으로 지금이면 받는 게 좋은지 안 받는 게 좋은지. 물론 지금이면 좋죠. 사만 이천오백오십 원을 삼만 칠천 원에 살 수 있는 권리니까. 그때 당시에 좋은지 안 좋은지 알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상단 배너에 있는 번호로 젬백스 싹 다 남겨두시고 실시간 브리핑 받으세요. 비용 가입 없습니다. 대신에 저도 제 유튜브 채널 잘 되기 위해서 정말 쉽게 풀어보려고 오늘도 어마무시한 노력을 했는데도 이제 나는 아는 상태에서 설명을 하다 보니까 모르는 상태에서 들으면 이해가 안 갈 수도 있죠. 그런 부분은 또 문자로 남겨주시면 아, 이런 부분도 모르실 수 있구나 하고 제가 내일 영상에 풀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 영상 도움이 됐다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입장하셔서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방은 오늘도 수익이 났어요. 자, 젬백스 지금 일 차 매수하고 대기 타면서 우리 또 수익 났죠. 자, 보게 되면은 뭐 유키존도 들어갔고 지금 자, 오늘 폭등 가자 해서 현대무벡스 이것도 상한가 달성했죠. 지금 수익 감사합니다. 수익 감사합니다 나오고 있는데 유증 받을 동안 날짜가 있기 때문에 좀 지루해요. 이때는 뭐 해야 돼? 단타 치고 있어야 돼요. 남는 시간을 어, 우리 잘 활용을 하면서 젬백스를 최대한 쌀 때 많이 줄 준비를 하셔야 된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게 뭐냐면은 왜 이렇게 돈을 많이 빌렸냐, 도대체 어디에 쓰냐가 일 번이고, 두 번째가 뭐예요? 왜 삼자 배정이 좋은 건데 삼자 배정을 안 하고 주주 배정을 하느냐, 이게 가장 궁금한 거고, 그래서 세 번째, 얘 다시 올라갈 수 있을까요? 그리고 중간에 어떻게 대응을 해야지만 좋을까요가 가장 궁금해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왜 이렇게 돈을 많이 빌렸냐면은 이따가 제가 이제 자세한 어디에 얼마를 쓰고 어디에 얼마를 쓰고 다 설명을 드릴 건데, 긍정적인 거 뭐냐면은 기술 개발, 연구, 임상, 알앤디 뭐 이런 데 가장 많이 써요. 빚 갚는 데는 아주 이제 젬백스 빚잔치 하고 있는 건 알잖아 다들. 대표 이제 개인 자금까지 이제 빚을 끌어다 생겼는데 여기서 이제 이천억 중에서 사백억밖에 안 돼요. 그리고 이걸로 인해서 파급 효과가 굉장히 큽니다. 이자를 확 줄일 수가 있어요. 이자 높았던 애들 순서대로 정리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굉장히 긍정적. 일단 뒤에서 다 풀 겁니다. 결론부터만. 삼자 배정을 안 한 이유는요. 유증을 성공을 시키기 위한 이 회사의 발악이라고 보시면 돼요. 사실상 삼자 배정하고 나서 외부 투자자들이 임상 결과 보고 청약 안 하면 어떻게 돼? 유증 실패하죠. 유증 실패하면 어떻게 돼? 그냥 싹 다 그냥 다 죽는 거야. 다 나가리 되는 거야. 그렇죠? 유증. 내가 이걸 하기 위해서 돈을 싹 다 모았어. 모든 계획이 이쪽에 초점이 되어 있고 회사 입장에서는 돈을 어떻게 쓸지 다 마련을 해놨단 말이야. 근데 어때요? 유증이 나가리가 됐네? 그럼 뭐든 다 물거품이에요. 임상이고 나발이고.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요? 우리 최대한 성공시키기 위한 회사의 발악. 그리고 세 번째는 뭐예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느냐. 이 유증에서도요, 우리 타임라인이 있어요. 신주를 받고 또 신주 인수권을 팔고, 이거 아예 모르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이거에 맞춰서 대응을 해야 됩니다. 우리 펩트론도 지금 우리 수익 중이잖아요. 막 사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수익 중인데 얘도 우리 최대한 비싸게 한번 끊어먹고 싸게 살 때 어떻게 했어? 우리 펩트론 이거 매매할 때 유증 일정, 유증 타임라인 정해놓고 딱 날짜 날짜 딱딱딱 맞춰서 매수하고 매도하고 했단 말이야. 그래서 알려드릴 건데 일단은 이번 유증이 얼마나 이제 긍정적인 부분들이 많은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이거 일단 유증하면 짜증이 나지. 이제 돈 없어가지고 뭐 자랑하는 것도 아니고 주주들 삥 뜯어가지고 뭐 회사 개발한다는 게 솔직히 짜증이 나요. 그래서 이제 내용을 까봤더니 나름 이유가 있어. 자, 일단은 이번에 사백사십억을 갚으면 어떻게 돼요? 연간 우리 이십억을 아낄 수가 있습니다. 젬백스가 정확히 얼마야? 지금 이십억 육천만 원의 연간 이자 비용을 아낄 수가 있어요. 그리고 회사만 생각을 했으면 지금 당장 사실 유증을 때려야 되는 게 맞거든. 근데 여기서 자신감이 나온 게 뭐냐면요. 아까 전에 유증을 실행을 했는데 유증 자금이 안 모여서 나가리가 되면 어떻게 돼? 회사는 그냥 진짜 그대로 그냥 가라앉는 거예요. 망하는 거야. 김상진 대표는 이제 개인적으로도 돈을 빌렸기 때문에 굉장히 난감해지겠죠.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얘네가 지금 어떤 선택을 했냐면, 자, 새로 발행을 하는 주식수가 육백칠십만 주 가량 되죠. 이거를 우리 기존 주주들을 믿고 기존 주주한테 배정을 하는 어, 우리 주주 배정 공모 방식을 선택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할인율 이십오 퍼센트를 때렸어요. 지금 유증받는 사람은 현재 가격보다 이십오 퍼센트 나중에 싸게 살 수 있는 권리를 줄게. 그 권리를 행사하는 거는 너네 자유야. 유증을 받고 안 받고는. 근데 그 날짜가 어떻게 돼요? 우리 십이월 삼일에서 사일이 됩니다. 이 유증을 받을지 안 받을지 청약하는 날짜가 십이월 삼일에서 사일이에요. 그리고 신주 상장은 어떻게 해요? 자, 유증을 사람들이 받아가지고 이 신주가 이제 다시금 상장이 되는 이 날짜가 십이월 이십삼일 예정이에요. 자, 근데 우리 임상 결과가 언제 나오죠? 임상 이상 결과가 시월 달에 나와요. 당장 다음 달에 나와. 그쵸? 근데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내가 김상진 대표야. 다음 달에 이 임상 결과가 빠그라질 것 같아. 그럼 어떻게 했을까? 이 유증을요, 지금 당장 구월에 실행을 했어야 돼요. 그쵸? 근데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자, 우리 유증할 거고 시월에 결과 나올 거고요. 유증을 성공시키기 위해서 이 유상증자를 십이월로 미루겠습니다. 이상 결과에서 보여드릴 테니까 판단은 직접 하시죠 라고 하는 거예요. 회사를 믿어주는 주주들한테 이 회사도 주주들한테 신뢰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이십오 퍼센트를 할인해서 기존에 우리를 믿어주는 주주분들에게 어떻게 보면 베네핏을 주는 거죠. 이제 궁금한 건 이거예요. 이 유증을 처음 해보는 분들은요, 진짜 주식 처음 할 때처럼 어려워. 모든 게 어렵단 말이에요. 한 번만, 그냥 한 번만 해보면은 자동적으로 이해가 가요. 자, 유상증자가 뭐예요? 돈을 빌리는 거예요. 누구한테? 일반 공모를 하게 되면은 그 누구한테든 한테 빌리는 거예요. 이 젬백스를 갖고 있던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주식을 하는 사람들한테 대대적으로 광고를 때리는 거고, 지금 한 이 주주 배정은 기존에 가지고 있는 젬백스를 이 날짜까지 가지고 있는 주주분들에게 유상증자 권리를 먼저 주고, 만약에 정말 만약에 이게 청약이 안 돼. 그럼 어떻게 해요? 그때 일반 공모도 할 수 있습니다까지가 주주배정 후 일반 공모의 방식이에요. 삼자 배정은 뭐예요? 그냥 제삼의 기업이나 사모펀드 이런 데서 투자를 받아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주주배정 일반 공모 방식을 하게 되면은 우리 주주들한테 청약을 할 거니 말 거니 이제 고민을 하고 묻는 날짜가 이 십이월 삼일에서 사일이에요. 그래서 이때 어, 나는 유상증자 받을래요 하시는 분들은 청약을 신청하시면 돼요. 날짜 되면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화면 보여드리면서. 자, 그리고 나서 신주 상장은 언제 하죠? 십이월 이십삼일에 한다 했어요. 이때, 이때 여러분들이 이 받은 주식까지 포함해서 계좌 잔고에 보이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게 중간에 하나가 껴있죠. 뭐가 껴있어요? 신주인수권 증서. 아, 이거 신주인수권을 팔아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뭐 화면도 다르게 있다던데, 제가 이제 그때 가서 젬백스가 신주인수권이 상장이 되면은 화면에 따로 나오기 때문에 화면 번호부터 시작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신주인수권 증서가 뭔지 이해하면 쉬워요. 자, 우리가 유상증자 받을래요 말래요 이거를 선택을 해야 된다 했잖아. 그냥 자동으로 내가 받고 싶다고 받는 게 아니에요. 그 청약은 십이월 삼일에 하지만 그 전에 한 번 더 물어봐요. 십일월 십칠일에서 이십일일 이 사이에 뭘 물어보냐면은, 자, 우리 이제 주주분들 임-, 임상 결과 봤죠? 어, 이제 유상증자 받을지 받을지 결정을 해야 돼요. 근데 이 결정을 할 때 일단 약간 티켓 같은 걸 주는 거예요. 신주인수권 증서가 바로 이 티켓입니다. 근데 이 티켓을 그냥 팔면 돼요. 내가 유상증자를 안 받을 거야. 자, 그러면은 팔면 돼. 그냥 팔면 수익이 되는 거예요. 이 기존 주주들한테 모든, 모든 주주들한테 베네핏이 일단 신주인수권 증서로 수익을 볼 수 있어요. 그냥 몇 날 며칠까지 딱 갖고 있던 주주분들은 신주인수권이 모두 주어집니다. 그래서 나는 이거를 유상증자 받을 생각이 일도 없어. 그러면은 팔면 돼요. 받자마자 많, 많지는 않아요. 엄청나게 막 수익은 아니지만 몇만 원은 먹을 수 있다. 그 갖고 있는 주식수에 따라서. 그래서 이걸 팔고, 만약에 나는 유상증자를 받을지 안 받을지 아직 결정을 못했어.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조금이라도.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신주인수권 증서를 가지고 있으면 돼요. 이 신주를 인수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진 증서를 가지고 있어야 십이월 삼일에서 사일, 아까 그 청약한다 했잖아. 이 청약할 때 이 신주인수권 증서를 내밀고 여러분들이 청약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유상증자 생각이 일도 없다? 이거 팔아서 차익 실현하면 돼요. 대신에 이건 있어. 이거 팔면 유상증자 못 받아. 그래서 난 유증, 유증 생각이 있어. 그러면은 팔면 안 돼. 이게 막상 이제 진짜 이렇게 말로만 들으면 이해가 안 갈 게 뻔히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독을 하고 날짜 맞춰서 뭐 해야 될 때 제가 하나하나 화면 키워서 보여드릴 거니까 같이 하면 참 좋겠죠? 쉽게 나는 이제 에이치티에스 버전, 모바일 버전 다 보여드릴 거예요. 유증을 안 받을 사람이 신주인수권을 어떻게 매도하는지, 그리고 유증을 받을 생각이 있는 사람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어, 생각이 진짜 조금이라도 있으면 막상 결과론적으로 십이월 삼일에 받을지 안 받을지 겨-, 선택을 하면 되지만, 이때는 어떻게 받아야 되는지, 어떻게 안 받아야 되는지까지 어, 알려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어쨌든 핵심 포인트는 이거야. 이 젬백스가 이번에 유상증자를 받았어. 이천사십삼억을 받았는데 빚 갚는 데는 사백 얼마? 사백삼십, 사십삼억이었나? 이거밖에 안 써. 빚이 그렇게나 많은데도 이거밖에 안 써. 왜? 나머지는 개발해야 되거든. 근데 진짜로 이렇게 빚이 많은 회사가 어? 웬만한 자신감이 있지 않은 이상 이 개발에 이 천육백억이라는 돈을 선택하기가 어렵죠. 그리고 그 와중에 이자 비용이 연간 이십억씩 주는 엄청난 효과가 나왔고, 두 번째는 뭐예요? 어? 임상 결과가 시월 달에 나오는데 십이월에 유증을 굳이 굳이 진행을 하겠다는 건 뭐야? 자신이 있다는 거예요. 자신이 돈만 있으면 진짜 나 성공시킬 자신이 있으니까 어? 시월 달에 보여줄 테니까 십이월에 한번 우리 밀어줘라. 기존 주주들한테 하는 겁니다. 근데 왜 하필이면 주주배정 방식으로 했을까? 이것도 생각을 해봐야 돼요. 이 주주배정으로 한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은 자신감이 있으니까 외부 투자자를 굳이 막 비위 맞춰주면서 끌어올 필요가 없어요. 주주한테만 배정을 하면은 기존 주주한테 희석이 최소화가 되겠죠. 그러면서 이 지금 젬백스한테 유증까지 받는 사람들은 뭐야? 솔직히 말해서 회사를 믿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럼 어떻게 돼요? 매도하는 사람이 적을 거란 말이야. 그럼 주가 방어되지. 그리고 오히려 정말 유증을 받았을 때 성공적인 결과를 보여주면은 서로 간의 신뢰도가 더 쌓여서 뭔가 뭘 할 때 자금줄 다음엔 또 자금줄이 될 수 있는 신뢰도를 확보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결과가 좋아도 외부 투자자는요, 정말 말이 많이 바뀌어요. 그래서 유증을 실패할 때가 있습니다. 삼자 배정을 했을 때. 자, 그럼 어떻게 돼요? 성공률이 낮아지죠. 내가 임상 결과가 좋게 나왔어도 십이월에 그냥 외부 투자자가 그냥 아예 그냥 안 할래요, 딴 거 할래요 하면 어떻게 돼요? 결과가 좋게 나와도 실패할 수 있어, 유증. 왜냐면 그 외부 투자자 입장에선 지금 젬백스 어? 좋아. 근데 십일월이 됐는데 더 좋은 회사가 나왔어. 자기가 생각했을 때. 그럼 어떻게 해요? 젬백스 안 하죠. 이쪽으로 가겠죠. 얘가 아무리 좋아도 더 좋은 게 나오면 이렇게 옮겨갈 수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임상 결과가 좋아도 빠그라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사실 이런 와중에 외부 투자자를 끌어들이는 것은 그렇게 좋은 위치는 아니에요. 젬백스가 지금 돈이 있는데 투자를 받아서 조금 더 여유롭게 할 수 있는 정도면은 웬만하면 외부 투자자 끌어오는 게 좋지. 근데 지금은 실패하면 나가리야. 이 돈이 없으면 안 되는 상황이야. 그러면은 어떻게든 유증을 일번적으로 성공의 의미를 둬야 돼요. 성공에. 어? 그쵸? 그리고 이거를 성공시키기 위해서 결과 시월에 먼저 까는 겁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 이 급락을 즐겨야겠지. 우리 이거 기다 너무 좋잖아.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인데 어차피 떨어지길 기대하고 내가 삼십 퍼센트밖에 안 잡아놓으니까 어때? 마음이 편해요. 여기서 한번 잡고 또 떨어지면 여기서 한번 잡고 그럼 어떻게 돼? 평균 단가 한 사만 원에서 삼만 원 후반대로 맞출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그렇게 크게 안 떨어질 겁니다. 이번 유증이 진짜 개 망한 유증이었잖아요. 그냥 빚 갚는 데 쓰고 미래도 없고 아무것도 없잖아. 이런 임상 먼저 까는 이런 결과도 없었잖아. 그러면은 이미 여기 이탈하고 나갔을 거야. 제가 이 월봉상에서 볼린저 밴드 상단을 지켜주는 건 굉장히 큰 의미다. 세력들이 절대 놔주지 않고 있는 주식이다 말씀을 드렸어요. 얘가 눌리더라도 이 위에서 놀아주면 어떻게 돼? 언제든지 치고 올라갈 준비. 누군가가 관리를 해주는 주가라고 했어. 근데 여기서 이렇게 맞고 떨어지는 거는 관리가 안 되는 주가라고 했죠. 관리가 안 되니까 이렇게 떨어지잖아. 구천 원까지. 그죠? 이천이십 년도에 사만 원에 있던 게 구천 원 갔다가 지금 한번 관리 다시 받고 관리 받고 있으니까 어때? 지금 왜 끝자락이야. 매수 준비해야 돼. 나 그래서 추가 매수 타점 필요하다. 상담 보내는 번호 젬백스 남겨주시고 이거 유증 일정에 맞춰서 최대한 안 기다리고 최대한 싸게 잡을 수 있게끔 또다시 우리 젬백스 일정 맞춰 잡을 겁니다. 이 순간을 너무 기다려왔어. 근데 이게 유증이 트리거가 될지는 저도 몰랐죠. 근데 어쨌든 간에 이번 유증은 성공이에요. 대신에 이거 같이 해야 된다. 유증에 대해서 나 잘 모른다. 이거 정말 매매부터 하나하나 다 봐야 된다 하시는 분들 실수하지 마시고 유증할 때 실수 진짜 많이 하거든요. 처음 유증 매매 하시는 분들. 신주인수권 증서를 어 팔아야 되는데 그냥 기본 주식을 파는 사람도 많이 봤고 청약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못하는 분들 시작해서 청약이 지났는데 돈 넣어가지고 이거 반환 어떻게 하냐부터 시작해서 이런 거 안 할 수 있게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같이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싹 다 상담 보내는 번호로 젬백스 남겨주시면 되고 비용 가입 없습니다. 대신에 저도 제가 이거 여러분들께 말씀을 많이 드리고 있지만 자선사업하고 성격이 좋아서 영상을 막 그냥 공짜로 찍는 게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저도 유튜브 채널이 커야지 저도 수익금이 발생을 하고 대신에 제 유튜브를 이제 처음 보신 분들이 저를 믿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말로만 어우 제가 얼마 전에 젬백스 구십구 퍼센트 수익 받고요가 아니고 어 이렇게 신호 드리는 거, 우리 펩트론 주력주로 들고 있는 종목, 올릭스 매매 준비하고 있는 종목 이런 거 싹 다 보여드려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젬백스도 그동안에 우리 한 세 번 먹었죠. 이 일정만 맞춰서. 지금 보면은 어딨냐, 그죠? 젬백스 이때도 기분 좋게 달달하게 아주 어? 구십 몇 프로 먹었죠. 그래서 이런 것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싹 다 문자 남겨주시면 되는데 오히려 나한테 막 비용을 주겠대. 나 올릭스랑 뭐 젬백스랑 펩트론 많이 들어가 있어서 브리핑 유료로 받고 싶다는 분도 있어요. 없어요. 유료 안 하고 있고 아쉽게도 제가 대신에 무료로 해드리는 대신에 여러분들이 저에게 도움을 주실 수 있는 부분들은요. 딱 하나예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이런 수익 인증까지. 그래서 같이 잘 되고 싶다. 저도 잘 되고 여러분도 잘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싹 다 문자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